자, 오늘 고일 영어 Full수록 영어 독해 기본 일 강. 자, 일 번 들어갈 건데요. 자, 이거는 글의 목적이고요. 고등학교 일 학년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 유, 어, 유월 모의고사 십팔 번 문제입니다. 자, 단어부터 볼게요. 자, 매니저 누구예요? 관리자. Return to A, A로 되돌아오다. Discover 알아내다, 발견하다. 주어 leave behind A, 주어가 A를 두고 오다. Cell phone case, 휴대전화 케이스. 주어 must have pp, 주어가 pp 했음에 틀림없다. 이걸 뭐라고 그래요? 과거 추측 조동사라고 해요. 과거 추측 조동사. 자, 현재 추측은 must 뭐뭐 임에 틀림없다죠. 자, 그 다음 자, 과거 추측 조동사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 Fall off 떨어지다, lap 무릎, onto A, A 위로, floor 바닥, 주어 take A off B, 주어가 A를 B에서 분리시키다, clean 청소하다, 주어 would like to be, 주어가 to be 하고 싶다, ask 목적어 to be, 목적어 to be 하도록 요청하다, check 확인하다, on the inside 내부의 안쪽에, appreciate 뭐뭐에 대해서 감사하다, let 목적어 know 목적어 알도록 하다. 자, 볼게요. 자, 보겠습니다. 자, 어, 이 글은요, 어, 투어 중에서 분실한 물건 확인을 요청하는 편지, 서신글이 됩니다. 자, 읽어볼게요. Dear Boat Tour Manager, 보트 투어 매니저님에게 On March fifteenth, 삼월 십오일에 My family was on one of your glass bottom boat tours입니다. 내 가족은 있었어요. 어디에? 그 당신의 glass bottom boat tour 중에 하나에 있었다. 그죠? 거기에 참석을 했다는 소리겠죠. 맞죠? 전치사 on만 사각형 하나 치, 쳐주고요. 그러니까 유리로 어, 바닥이 유리로 된 보트 투어인 것 같아요. 맞죠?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바닷속을 볼 수 있는 이런 투어. 음. 우리 그 마라도 가면 잠수함 있죠, 그죠? 예, 그런 것 같아요. 어쨌든 when uh, we returned to our hotel, 우리가 되돌아왔을 때 우리 호텔로. 자, when은 시간의 접속사죠. 자, 나는 discovered 발견했습니다. That은 명접입니다. 자, 뭘 발견했는데요? I left behind 내가 뒤에 남겨두었다는 거. 무엇을? 나의 핸드폰 케이스를 말입니다. 오케이? 네. 쉬워요. The case must have fallen off. 요거 별표 하나 딱 쳐놓자 미리. 자, 이 부분. 일단은 아까 공부했던 단어에서 must have 피피가 일단 나왔어. 뭐뭐 했었음에 틀림없다. 그 휴대폰 케이스가 떨어졌음에 틀림없습니다. 내 무릎에서 내 무릎에서 어, 그 케이스가 떨어졌었음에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어디 위로? 바닥 위로 떨어진 거야. 마치 내 무릎에서 분리되어서 off되어서 분리입니다. 이거 off는 분리죠.
분리되어 떨어져서 바닥 위로 그렇게 떨어졌었음에 틀림없습니다.
분리되어 떨어져서 바닥 위로 떨어졌음에 틀림없습니다.
오케이? onto는 어디 어디 붙어서 위에, 맞죠?
네,
자, when 시간의 접속사죠. 내가 자, take A off B, A를 B와 분리시키다. 그 케이스를 내 휴대폰과 분리시켰을 때. 근데 왜 분리시켰지? 목적을 써놓은 거야. 맞지? 목적. 휴대폰을 그 clean 어, 청소하기 위해서. 맞죠? 그 아니, 휴대폰의 케이스죠. 그 케이스를 청소하기 위해서. 오케이? 음. 자, I would like to ask you check. 자, 저는 자, would like는 want to입니다. want. 뭐뭐 하고 싶다. 나는 요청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ask 뒤에도 오형식이 펼쳐졌어요. 당신이 확인해 주도록 요청하고 싶어요. 맞죠? 그래서 would like 다음에 to be는 어, want to be랑 똑같은 패턴이고요. 그 다음에 ask부터 새로운 오형식 펼쳐져서 여기 to check 자리에 어, 체크를 쓴다든지 checking을 쓰면 안 된다고 표시를 해 놓으셔야 돼요. 항상 목적 보어의 형태는 중요하니까요. 맞죠?
네.
그래서 다시 나는 요청하고 싶습니다. 당신이 확인하도록 말입니다. 자, 뭘 확인하는데 이 전체는 또 별표 쳐야 돼요. 왜요? 이때 if는 조건의 부사절이 아니라 명사절입니다. 왜요? To check, check도 타동사기 때문에 어, to check의 목적어입니다. 그것이 당신의 보트에 있는지 없는지를. 그럼 이 그것이 뭐죠? 케이스죠. 그 케이스가 당신의 보트 위에 있는지 없는지를 어, 당신이 점검하시기를 저는 요청하고 싶습니다. 오케이? 예. 그래서 요 두 문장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죠? 문법적으로는 요 두 문장이 중요합니다. 네. 형광펜 좀 쳐놓자 미리. 요 두 문장은 꼭 암기해야 된다. 다른 문장은 시간이 없으면 암기 못하더라도 요 두 문장만큼은 꼭 암기해 놓자. 자, 그 다음. Its color is black. 그 케이스의 색깔은 검정색이며 그리고 그것은 가지고 있습니다. 저의 이름을요. 그 내부에. If you find the case, 만약 당신이 그 케이스를 발견하신다면 어, I appreciate, 저는 감사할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만약 당신이 저에게 알려주신다면. 자, 여기서도 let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입니다. 만약 당신이 저에게 알려주신다면 저는 그것을 감사하겠습니다. 요것도요. it에 대한 내용 전체가 요 if절 전체거든요. 예, 요거 일종의 삼형식 구조인데 가목직목 구조로 보셔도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또 여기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구조입니다. 알겠죠? 별표 하나 쳐놓고요. 맞죠? 네. 근데 내용상 굉장히 쉬운 내용들이고요. 오늘 할 수업들이, 그지 얘들아? 음. 요 문법적으로 요런 것들만 좀 챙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문장, 요 문장, 요, 요 부분만 요 부분만 암기를 좀 해두세요. 자, 처음부터 끝까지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보트 투어 매니저님께 삼월 십오 일에 제 가족이 당신의 glass bottom 보트 투어 중에 하나에 참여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호텔로 되돌아왔을 때 저는 발견했습니다. 뭘? 제가 두고 내렸다는 것을, 제 휴대폰 케이스를.
그 케이스가 내 무릎에서 분리되어 그 바닥 위로 떨어졌었음에 틀림없습니다. 제가 그 케이스를 내 휴대폰에서 분리시켰을 때 그 케이스를 청소하기 위해서 저는 요청하고 싶습니다. 당신이 확인해 주시기를 그 케이스가 당신의 보트에 있는지 없는지를. 그것의 색깔은 검정색이며 그것은 갖고 있습니다. 내부에 제 이름이. 만약 당신이 그 케이스를 발견하신다면 저는 그것, 그것이 뭐냐면 만약 당신이 저에게 알, 알려주신다면 그것을 저는 감사할 것입니다. 오케이? 네.